또 재수했으면 좋겠다. 재수 상대를 좀 많이 해보고 싶거든요. <laughs> 뭔 소리야? 물귀신인가 이상한 소리 내는데 굉장히 힘들어하는데, 방금 게임 시작했는데 살림만 좀 많이 힘들어한다. 뭐 여기 안 떴네. 여기 떴겠죠. 칼이네, 소녀네. 오케이, 드링크 빨고 딴데 가고. 뭐 다시 왔어? 왜 왔어? 아, 이러면 내가 동선이 이상해지는데? 내려가자. 아, 기 향초 있긴 한데 아마 여기도 향초가 있을 것 같으니까 향초가 안 꼽힌 거 보면 사람들이 향초를 못 찾았죠? 방금 여기 재단 뜬거 같은데 1층에 <laughs> 1층제 재단 떴고 <laughs> 2층 말뚝을 안가져갔을까? 벌써 죽었네? 엘베 1층 있나? 엘베 1층 달리러 가야겠다. 중앙 센터 하나는 계단에 떴나? <laughs> 와... 잠깐 이번 판도 거의 솔탈 각인데? 치료했네?

많이 돌렸다. 많이 돌렸어요. 이 정도면 할 만합니다. 아, 아, 분노가 많이 차셨었나? 돌리고 있다 올것 <laughs> <laughs> 같은데

마지막 스케체크인가구구에서뜰것 같은데 구구에서안 떴네 온다 배려 여기서 빼자. 여기서 배려 빼라. 배려 빼고. 세미나 살렸고 한대더 맞고 이제 배려 아마 왔을 거고 나 그냥 내려가고 세미나 너무 많고 세미나 왔으니까 난 쭉쭉 달릴 거고 너와 난 이제 이별이고 2층에 뜬 거를 일단은 활성화 시키고 야 뭐냐 향초가 왜또 여기 있냐 <laughs> 제인아 이제 너 나랑 둘이 해야 된다 살릴 수 있으면 살려야겠다 올리미님 팔로 감사합니다 그럼 감사합니다. 살려야겠다. 둘이 하는 게 아니라 혼자 할 수도 있겠다. 1층 말소리 그냥 살리면 될것 같아요. 쟤나 좀만 버텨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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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 그거 어디 있어? 말뚝? 1층? 오어쉣 oh, 얼마 돌렸지 제발. 나이스. Nice. 하나만 돌리면 돼. 하나만. 들어 이거는 너무 중앙이고. 죽었네, 제인. 엘베 몇 층이지? 엘베 2층이네? 엘베 2층인 거 확인하고. 제인은 살릴게요. 제인 살림 풀피니까. 말뚝 l l o I'm Samida. Igoma 이 o l i 이 i a n e a 이 e r Timmy Chugodo Timmy Chugodo, Ottav Janey, Tullochukoya Janey, Kuru, t a 엘베 1층을 불러야겠다. 저 무조건 돌려야 되는데 엘베 1층을 러엘 불러. 엘벨어어 불러. 네돌리는러

칼소리 들으면 칼같이 반응을 해야 돼 지금. 이메 좀만 버줘 좀만 버텨 야, 좀만... 발소리 발소리. <목소리> 내가 배워 펴 줄게. 아, 너리고있어 봐. 내가 배워 펴 줄게.

걔다 돌렸어 걔다 돌렸네 나이스 이거 런해야겠다 아이템이 없어요 이제 몇 방짜리지? 세 방짜리? 갑자기 할만한 것 같은데? <laughs> 갑자기 할만한데? 야, 내가 문 열어줄게. 나가라. 야, 왜 이렇게 멀어? 야, 염두 또 있는데? 너는 너도 살아야지. 같이 살아야지. 나 원래 한발 남았나? 돈 파이트? 때릴 수 있으면 때려야지. 더 끝낸다. 여기서 염증세개 나오면 잡을 수 있다. 진짜로. 아 하나야? 아. 너도 맞아. 너도 맞아. 너도 맞아. 아. 형아 쌤이 다 찬다, 임마. 뭐뭐 하니? 야, 염주 하나만. 진짜 잡을 수 있다. 있을거같은데? 피 1인데? 진짜 1인데? 쭉배기쭉배기쭉배기 와! 혼자 잡았다 이건 진짜 아. 이건 리얼 혼자 잡았다, 진짜로. 어그로도 없었다. 와. 육관왕.